인생을 산다라는 거는 어쩌면 굉장히 쉽게 생각할 수도 있고 어쩌면 굉장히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지금 나의 삶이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고 어렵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은 누구나 다 마찬가지지만 초년에는 적자 인생을 살아가요. 그리고 중년에는 흑자 인생을 살아가고 말년에는 또다시 적자 인생을 살아가요. 그것이 인생이에요. 그래서 그 인생은 나의 그 방향성, 내가 지금 현재 그 흑자 인생을 사는지 적자 인생을 사는지, 내가 초년인지 지금 중년인지 말년인지에 따라서 내가 적자 인생이 될 수도 있고 흑자 인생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면 반드시 죽게 돼 있어요. 그러면 태어나면 반드시 죽게 돼 있는데 그 죽는 날까지 나의 인생이 적자 인생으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흑자 인생으로 살아갈 것인가, 그거의 역할은 부모에게도 있는 것도 아니고 내 자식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오로지 나한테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초년에는 내가 적자 인생을 비록 살았어도 부모의 그늘 밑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 적자 인생을 살지만 적자 인생을 내 스스로가 살아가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중년의 흑자 인생을 내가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를 초년에 준비를 하면서 흑자 인생을 내가 준비하면서 지금은 적자라도 흑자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내가 준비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비록 적자 인생을 산다 하더라도 그거를 잘 느끼지를 못해요. 나는 지금 적자 인생을 살아간다. 이거를 잘 느끼지를 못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중년이 되면 내가 흑자로 돌아서겠죠. 그러면 그 흑자로 돌아섰을 때 내가 얼마만큼 가치 있게 내 인생을 내가 만들어냈는가, 이거에 따라서 말년이 흑자가 될 수도 있고 적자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초년에 적자 인생을 살았을 때는 내가 부모의 덕을 받아서 부모의 그늘 밑에서 내가 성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적자를 발생을 시켜도 부모가 보살피기 때문에 그 그늘 안에서 성장을 하니까는 그거는 자기의 부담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어요. 그러다가 이제 계속 나이를 먹어서 이제 중년이 되면 부모를 떠나서 나도 또한 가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 가정을 이루면서 흑자 인생으로 전환을 해야지 되죠. 그러면 내가 흑자 인생으로 전환을 해야지만이 내가 자식을 낳게 되면 그 자식은 적자 인생을 살아가잖아요. 그러면 그 자식이 흑자 인생을 살아가게끔 내가 또 자식을 보살펴야지 된다는 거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초년에도 적자 인생이고 중년에도 적자 인생이라고 한다면 말년에는 두말할 것 없이 적자 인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왜 그러느냐? 초년에 내가 적자 인생을 누구나 다 사람은 사니까 부모의 덕에 의해서 내가 그거를 면할 수는 있지만 내가 노년이 되게 되면 지금 나를 보살필 수 있는 그러한 그 부모는 안 계시고 내 스스로가 그거를 해결을 해야지 된다는 거죠. 그러면 내 스스로가 그 노년의 적자 인생을 해결을 못하게 되면 적자가 났다라는 거는 적자가 난 것만큼 엄청난 고난의 길을 가고 고통을 받으면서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노년의 적자 인생으로 살아가지 않기 위해서는 중년의 흑자 인생에 살아갔을 때 내가 노년을 준비하듯이 굉장히 그 나의 중년의 그 흑자의 그 가치를 굉장히 높여놔야지 돼요, 그때. 그래서 거기에서 많은 것을 내가 노년까지 끌고 갈 수 있게끔 어떠한 시스템을 만들어 놔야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세상은 빠르게 변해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원잡 시대가 아니라 투잡, 쓰리잡의 시대예요, 지금은. 그런데 어떤 사람은 원잡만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투잡하고 어떤 사람은 쓰리잡해요. 그리고 각자 자기의 그 인생살이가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냥 원잡에서 일할 만큼만 일하고 나머지 시간은 여가를 즐기면서 그 인생을 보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원잡을 하고 여가 그 시간에 여가를 하지 않고 투잡, 쓰리잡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그러한 시간들이 누적이 되게 되면 나는 말년에 엄청난 그 적자 인생을 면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초년의 적자 인생과 말년의 적자 인생은 차이가 엄청나요.
초년에 내가 적자 인생이 크기만큼 노년은 그 10배가 된다는 거죠. 그 적자가. 그리고 초년에 적자 인생을 살아도 부모의 그늘 밑에서 내가 성장을 했기 때문에 부모라는 그 그늘에서 내가 어느 정도 이렇게 그 상호작용이 되는데, 부모하고 말년에는 부모가 안 계시기 때문에 부모와 상호작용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내가 적자 인생을 산다라고 하게 되면 그 모든 것을 내가 다 떠안고 인생을 살아가야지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사람은 각자의 그 인생살이가 스타일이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즐기는 스타일이고 어떤 사람은 구두쇠적인 스타일이 있어요. 굉장히 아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남들 따라하는 그러한 형국이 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래도 내가 말년에 뭔가 일어나서 말년에 좀 풍요롭게 좀 지내야지 되겠다 해서 말년을 목표로 삼아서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적자 인생에서는 내가 어쩔 수 없이 적자를 냈지만 흑자 인생에서는 반드시 의식주 안정을 해야지 돼요. 그 흑자 인생에서 의식주 안정이 안 돼 있게 되면 노년에 적자 인생을 봤을 때 엄청난 고통을 받는다라는 거죠. 그것이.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지 돼요. 그래서 준비된 사람은 노년에 적자 폭이 줄어드는 거고, 준비가 안 돼 있는 사람은 노년의 적자 폭이 크다라는 거죠. 그러면 적자 폭이 작다와 크다로 나누게 되는데, 작게 되면은 고통이 작게 오는 거고, 크게 되면 고통이 굉장히 크게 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60갑자를 두 번 보내니까는 기본적으로 지금 젊은 사람들은 120살까지 살아야지 돼요. 그러면 내가 노년에 적자 인생을 산다. 그러면 내 자식이 나를 케어해주면 되는데, 내 자식도 자기 밥벌이 하기가 어렵다라고 하게 되면 그거를 기대고 내가 예를 들어 인생을 살았다고 한다면 엄청난 실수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나이와 관계없이 자식도 20세가 넘게 되면 자기 밥벌이를 해야지 되고, 노인들도 자기 밥벌이를 기본적으로 해야지 되는 그 구조라는 거죠. 세상은 빠르게 변해가고 있어요. 그래서 얼마든지 자기가 나이가 들었다 하더라도 얼마든지 자기가 하고자 하면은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나이를 먹었다고 해서 내가 경제적 활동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나이 먹었어도 내가 경제적 활동을 어떻게 해야지 되는지를 잘 모른다는 거죠. 그러면 대부분 나는 자본이 없기 때문에 누군가가 내가 이렇게 취업을 해야지 되는데 나를 써줘야만이 나는 의식주가 안정이 그 노후를 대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나이를 먹으면 그만큼 누적된 자기의 경험과 지식 그런 것들이 굉장히 발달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가지고 이제 자기가 나름대로 써먹으려고 해야지 되는데, 젊은 날에 자기는 항상 젊을 줄 알고, 예를 들어 이렇게 여가 활동을 했다든지 아니면 투잡 쓰리잡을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무정한 세월을 보냈다라고 하게 되면 노년은 굉장히 힘든다라는 거죠. 그래도 노년에 가면 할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노년에 가서 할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도 내가 뭐를 해야지 될지를 모르는 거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자기 인생 자체가 욕심으로 살았다라고 하게 되면은 내가 뭐를 해야지 될지는 모르는 거고, 내가 인생 자체를 원심으로 살았다고 하게 되면 내가 뭐를 해야지 되는지를 아는데, 내가 원심을 살았다라고 하게 되면 굳이 노년에 적자 인생을 살지는 않죠. 사실 흑자 인생을 살죠. 나이가 들을수록 더 흑자 인생을 살아가죠. 원심으로 살았다라고 하게 되면. 근데 원심으로 살지 않고 욕심으로 살았고 자기 기운이 작으니까는 자기가 나이를 먹고서 늙었다라는 그 핑계, 그리고 건강하지 않다라는 그 핑계로 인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하죠. 그거는 모르기 때문에 그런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나이를 먹었어도 할 수 있는 것들은 굉장히 많아요, 사실. 그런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신세한탄만 하면서 젊은 날에 그 자기가 이렇게 뭔가를 모아놓지 못했던 거에 대한 그 후회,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인생을 내가 헛살았다라고 하는 그 자괴감, 이런 것들로만 똘똘 뭉쳐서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거는 이미 다 지나간 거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반성을 한다 하더라도 진짜 말 그대로 반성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그 나이에 관계없이 뭔가 변환점이 있는데, 그냥 신세한탄만 하면서 변환점을 주지를 못한다라는 거죠. 신세한탄은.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20대 중반까지는 적자 인생을 살다가 40대 중반까지는 흑자 인생을 살다가 40대 중반부터 다시 적자 인생을 살아가요. 죽는 날까지. 그러면 내가 흑자 인생에서는 얼마만큼 올려놓고 적자 인생에서는 얼마만큼 적자를 면할 것인가 미리 준비를 하셔야지 돼. 계산을 하셔야지 돼. 그래서 그 미리 준비하고 계산한다라는 거는 그것이 바로 목적이 되는 거예요. 목적. 그래서 목적을 향해서 목표를 달성하려고 해야죠. 그래서 목표가 누적이 되면 목적을 달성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죠. 그래서 나는 영원히 적자 인생을 살 것인가 아니면 흑자 인생을 살 것인가, 지금 나는 변해야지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요.